안녕하세요. 한사영티비 자몽입니다. 요즘은 어딜 봐도 꽃이 만발해서 보는 즐거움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오월까지 전국에는 수달래를 비롯해서 철쭉이 피어나니 오늘은 전국 철쭉 명소와 사진 잘 찍는 법을 말씀드릴게요.
사진가들은 물가에 피는 철쭉을 수달래라고 하고 산철쭉을 철쭉이라고 부르는데요. 검색을 해보니 수달래와 산철쭉은 같은 꽃이지만 철쭉은 조금 다르다고 하네요. 그리고 유명한 군락지는 대부분 산철쭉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는 수달래와 철쭉, 그리고 산철쭉을 구분하지 않고 말씀드릴게요. 코로나 상황으로 올해도 철쭉 축제를 취소하는 곳이 많으니 철쭉 군락지를 찾아갈 때는 개화 시기, 축제 취소 여부와 군락지 출입이 가능한지 확인 후에 방문하세요. 그럼 예제 사진을 살펴볼게요. 지금부터 사월 말까지 물가에 피는 수달래를 촬영할 수 있는데요. 사진가에게 유명한 곳이 거창 월성계곡의 수달래가 좋으니 방문해보세요. 지리산 뱀사골에 있는 달궁계곡의 수달래도 멋지답니다. 하동 쪽 지리산의 의신계곡 수달래도 좋은데요. 쌍계사에서 왼쪽 길로 구 킬로미터 정도 차로 올라가면 의신마을 계곡이 있는데요. 거기서 십여 분 걸어서 올라가세요. 서산대사가 명상했다는 입석 바위에 있는 소나무와 함께 촬영하면 좋은 곳이랍니다. 중부권에서는 영동 황간의 월류봉 수달래도 월류봉의 수려한 풍경과 어울리게 촬영할 만한 곳이랍니다. 경기와 강원권에서는 남쪽보다 조금 개화가 늦는데요. 철원의 직탕폭포에서 철쭉과 직탕폭포를 촬영할 수 있으며 고석정에서 한탄강과 함께 수달래를 넣어 촬영하면 좋은 곳이랍니다. 가평 명지산의 용소폭포를 배경으로 수달래를 촬영해도 좋답니다. 유명 장소가 아니어도 전국의 물가와 계곡에는 수달래가 많이 피어나니 촬영해보세요.
촬영할 때 수달래와 배경의 비중을 고려해야 하는데요. 수달래를 주제로 하고 주변과 배경을 부재로 할 것인지 아니면 풍경을 주제로 하고 수달래를 풍경 속 부재로 할 것인지 먼저 결정한 후에 촬영하세요. 수달래를 주제로 할 때는 주변과 배경의 초점을 흐리게 할 것인지 아니면 풍경 전체를 선명하게 할 것인지도 판단해야 한답니다. 흐르는 물을 배경으로 할 때는 물의 흐름을 빠르게 보여줄 것인가 아니면 느리게 표현할 것인가도 결정해서 촬영하면 감상의 느낌이 달라진답니다. 물가의 철쭉을 보았으니 이제 높은 산의 철쭉 명소를 살펴볼게요. 산철쭉은 사월 말에서 유월 초까지 전국의 산 위에서 피어나는데요. 먼저 제주 한라산 철쭉이 유명하니 오월에 제주를 방문할 계획이 있으면 한라산 윗세오름과 선작지왓 쪽으로 올라가면 만날 수 있답니다. 육지로 들어오면 사진가에게 가장 유명한 곳이 경남 합천의 황매산에서 피어나는 철쭉이랍니다. 사월 말에서 오월 초에 걸쳐 촬영하면 좋은데요. 철쭉 축제는 취소됐지만 구경은 할 수 있다고 하니 기회가 되면 방문해서 촬영해보세요. 접근성이 좋은 덕유산 철쭉도 멋진 풍경이고 지리산 바래봉 철쭉과 소백산 철쭉도 유명하답니다. 등산을 겸해서 촬영해야 하는 곳이니 참고해서 방문해 촬영해보세요. 산 위에 피는 철쭉은 일출 혹은 일몰 풍경이 멋스러우니 일출 혹은 석양빛에 촬영하세요. 그리고 한 송이 클로즈업하는 구성은 집 주변에서도 촬영할 수 있으니 산철쭉은 군락지와 산봉우리 그리고 능선이 잘 어우러지게 프레임을 구성하세요. 철쭉에서 시작해서 멀리 능선과 태양까지 시선의 흐름이 멋스럽게 이어지도록 구성하면 좋답니다. 수도권에서는 군포에 철쭉 명소가 있는데요. 유감스럽게도 축제를 취소하고 출입도 금지한다고 하니 예제 사진을 참고했다가 내년에 촬영해보세요. 그 외 수원 화성 용현의 철쭉과 어린이 대공원을 비롯한 수도권 내 공원에서도 철쭉이 화려한데요. 산책 겸 방문해서 촬영해보세요. 철쭉은 진분홍색이라 사진으로 나타날 때는 붉은색이 번져서 질감이 사라질 때가 많으니 꽃잎의 결이 잘 드러나도록 표현해야 좋답니다.
클로즈업 할 때는 배경을 대비가 되는 색으로 단순화해서 촬영하세요. 지금까지 전국의 철쭉 명소와 촬영하는 법 잘 보셨나요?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사진여행을 하는 한사영티비 자몽이었습니다.